이불 위에 붙어있는 검은색 벌레, 살아서 벽과 천장을 기어다닙니다. 자세히 보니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. 대구의 한 호텔방에서 진드기가 발견된 건 지난달 24일, 외지에서 놀러온 일가족 4명이 봉변을 당했습니다.
모기 물리는 줄 알고 이제 그렇게 계속 잤다가 계속 기어다니길래 이제 얼굴을 이렇게 만져봤어요. 그랬더니 막 먼지 같은 게 뭔가 동글동글 잡히더라고요. 핸드폰 후레쉬를 켜서 봤는데 이제 찐득이처럼 생긴 게 이제 기어가더라고요. 100마리는 훨 넘을 거예요.
이런 사실을 모르고 잠에 들었던 어린 아들과 딸은 진드기에 물려 피부가 붉게 변했습니다. 결국 온 가족이 병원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. 진드기 때문에 내다버린 옷가지만 여럿입니다. 더 기가 막힌 건 호텔 측의 대처였습니다. 피해를 확인한 뒤 보상을 약속한 지가 벌써 한 달이 넘었지만 감감무소식입니다.
이게 진료라는 게 1년이 걸리고 2년이 걸리고 중간중간에 저희가 계속 정산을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. 완치를 하시고 제가 전체 금액을 다 보상을 해드리는 게 맞다는 판단입니다.